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하노이 깍새 박상원이. 오늘은 제가 아는 동생이 또 생일이에요. 아, 전화 계속 오고 있어 지금. 그래서 오늘 좀 일찍 끝내고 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같이 한번 가시죠. Go go go. 여러분 여기는 중앙입니다. 산파티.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 동네 야경입니다. 야경. 하노이 야경 좋지 않나요? 제가 이런 데 살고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과 가족들은 맨날 저를 안쓰러워하더라고요. 베트남 오지에 사는 자는데 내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일부러 걸어가는 거예요. 하노이가 이렇게 발전됐고 잘 살고 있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러분 놀랬죠? 깍새가 사는 데가 이렇게 잘 살아가지고 다 있어. 우리 집에서 걸으면 5분 나오면. 여러분 이거 우리 동네예요. 아니 여기 가는 거야 여기 4층에 갑니다. 나 파란불인데 맞죠? 근데 여기가 동시자회전이야. 동시자회전. 신호체계가 엄청 웃겨. 이게 잘못된 게 아니야. 신호체계가 문제 있는 거지 이게 잘못된 게 아니야. 아, 딱딱딱 옛날에 잘 쓰잖아? 옛날에 줄도 안 왔어. 이거 너무 왔잖아 지금. 여기거든요? 아무도 날 마중 안 나왔구만. 여기가 주상복합이 주상복합. 애들이 많네. 애들이 많네요. 아주 애들이 많아요. 엘리베이터 탈까? 엘리베이터 타야 된다. 해산물 샤브샤브 4층. 드디어 도착하셨습니다. 여기였습니다. 여기. 포세이돈. 내가 자주 오는데 오늘 생일자도 사람 많은데 없네. 진짜? 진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이 친구가 닝입니다. 오늘 생일자입니다. 중국식년이야? 중국식년. 야. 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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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네, 여러분, 오늘 닝 생일입니다. 한번 만나겠습니다. 닝이 한번 꽃 한번 떼주시죠. 중국식년, 중국식년. 네. 이분이 한국말을 하시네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개 좀, 개인 소개 좀 해, 개인 소개.
저요? 저 이름이 마왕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여러분, 베트남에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좋지 않나요? 좋네요, 여러분. 제가 갖고 왔어요. 네. 이제 먹겠습니다, 여러분. 님, 오늘 생일인데 어때요, 기분이요? 좋습니까? 친구들이 많은 게 좋죠? 새로 오신 분하고 신장, 진짜 예술가 같이 생긴 분이 오셨네요. 님의 친구. 뭐 하는 분이시죠?
아, 건선.
건설. 긴축이라 해가지고 건설하는 분이에요. 근데 예술가 같습니다, 예술가. 네. 미녀가 옆에 있습니다, 여러분. 아, 미녀가 옆에 있으니까 술 잘 들어가네.
아니요.
어떤 사람 좋아해요?
너무 잘생기면은 필요 없고, 아, 돈 너무 많이도 필요 없고,
뭐 착한 사람?
똑똑하고 마음도 따뜻하고.
띠임또.
계란.
네. 나 여기 오기 잘한 것 같아. 고생하고 먹겠습니다, 여러분.
Quay.
네. 먹겠습니다.
미수, 미수.
미녀.
고맙습니다.
한국말 잘하시네요. 아. 네. 다 같이 한번 먹겠습니다. 떡가 뭐인 거야? 죽다가 무웅 뭐냐? <laughs> 오케이. 오케이.
Nước à, nước à, nước à. Nước bảy á, bảy á. Ồ, ngon, ngon, ngon.
맛있다. 샴페인 같아서. 아이. 저희. 우리 양주 마신다. 우리 양주 마신다. 양주 마신다. 우리 일행들 이렇게. 아, 이렇게 써주는 센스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진짜 술을 많이 먹는다. 아, 아직도 안 끝났어. 아직도 안 끝났어. 아, 근데 사진 찍는 게 한두 푼도 없어. 내 웬만하면 멈추려고 했는데 사진 찍는 게 한두 푼도 없어. 이 친구 되게 재밌는 친구야. 이 친구 되게 재밌는 친구야. 둘이서 되게 재밌어. 둘이서 뭔가를 하고 있는데 그게 재밌는 것 같아. 여러분, 이 두 친구는 절친이야. 살이 둘이서 많이 찍어. 여러분, 오늘은 좋은 시간입니다. 린 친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만났네요. 이게 뭐냐면 하노이의 일상적인 생활이에요. 이렇게 먹고 애들 사진 찍고 집에 가고 뭐 놀 사람도 놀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TV에 보는 거 있잖아요. 울고불고 소똥 치고 그런 거 하노이에서는 볼 수가 없어. 사실적으로 그거 그런 데 가려면은 여기서도 하노이에서도 한 8시간 10시간 가야 돼. 그래요, 여러분. 하노이는 이렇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진짜 오늘 많이 먹었네요. 아, 진짜 힘들다. 오늘 시간 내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